무제 박충흠. 지금 보시는 작품은 빛을 담는 그릇으로 유명한 조각가 박충흠의 무제입니다. 앞에 보이는 작품은 나무의 형상을 하고 있는 것 같기도 하고 박물관에서 흔히 볼 수 있는 오래된 그릇을 크게 확대하여 만들어 놓은 것 같기도 합니다. 세모꼴로 동판 조각들을 잘라 각각 용접하여 만든 이 작품은 옆에 있는 다른 동판 용접 작품과 마찬가지로 박충흠 작가가 프랑스에서 보내면서 겪었던 경험에 근거합니다. 작가는 과거 프랑스 유학 시기에 경험하였던 소나기가 내린 후 하늘이 청명해지고 나뭇잎이 흔들릴 때마다 그 사이로 반짝이는 빛의 감동을 추상 조각 작품으로 형상화하였습니다. 또한 바람과 빛, 물 같은 유기적인 요소들이 통과할 수 있도록 작은 동판 조각들로 구성함으로써 축적된 시간과 가변적인 삶의 모습을 보여줍니다. 윗부분의 둥근 그릇 모양 안에 하늘의 태양빛을 모아서 각 조각조각 틈새로 빠져나온 빛들은 다시금 재탄생되어 땅의 모양을 펼쳐 보입니다. 조각 아래로 드리워지는 빛의 아름다움은 낮에 보신다면 어두운 밤에 비추는 달빛의 조각같이 보이기도 합니다. 또한 밤에 보신다면 달빛에 통과된 빛으로 인해 한낮에 나뭇잎들 사이로 들어오는 따사로운 햇빛 같은 느낌을 받을 수도 있을 것입니다. 수천도의 온도를 견뎌내며 만들어지는 용접 작업은 집중력을 필요로 하지만 몸에도 해로운 노동 작업임에 틀림이 없습니다. 조각가 박충흠은 이런 반복 작업을 통해 정신을 쉬게 만들고 마음을 비워낸다고 합니다. 이런 집요한 집중과 몰두의 에너지가 그대로 그의 작품들에 녹아들어 대중들과 소통하고 있습니다.